안녕하세요. 드론 날리는 그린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남한산성 역사 테마길 일 코스를 걸어보았습니다. 오늘 가는 일 코스는 장수의 길이라고 하지요. 예. 세계유산 남한산성이 가지고 있는 방어요새의 특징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합니다. 출발은 산성 로터리 주차장을 출발해서 북문, 서문, 수어장대, 남문을 거쳐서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출발해서 가장 먼저 만나는 서문, 최근에 보수 공사를 마쳐서 깔끔하게 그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제 성곽길을 따라서 걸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트레킹 코스로도 정말 좋아서 그리 힘들지 않게 천천히 남녀노소 누구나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예. 연세 드신 분들도 이렇게 어, 등산복을 입고 등산 배낭을 메고 가볍게 산책 삼아 걸어볼 수 있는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 소나무들이 많이 있어서요. 그늘이 많이 집니다. 그래서 어, 여름에도 많이 그리 덥지 않게 걸을 수 있고요. 옆, 바로 옆으로 성곽길을 따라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주변으로 서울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면서 걸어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겨울철이라 약간은 춥지만 햇빛도 들어오고 예, 좋은 전망을 보러 가겠는데요. 이곳은 서문입니다. 어, 동서남북 네 개의 문이 있는데 이 문이 규모가 가장 큰, 커서 우익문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서문 오른쪽으로 돌 계단을 따라 성벽 따라 조금 올라갑니다. 여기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서문에서 약 한 이십 미터 정도만 따라 올라가면요. 자, 어떤 결과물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조금 조금 걸어가서 예, 이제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 예, 소나무가 보이고 소나무 너머 성벽, 여기 돌들이 보이지요? 돌 위에 아이들은 올라설 수 있습니다. 올라서면 자, 이런 서울의 모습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제가 갔던 날이 공기까지 좋아서 저 멀리 북한산, 도봉산까지 멀리 보이더라고요. 예, 바로 밑에는 서문 전망대가 보입니다. 여기 많은 사진 찍는 분들이 출사지로도 많이 유명한 곳입니다. 예, 멀리까지 전망, 탁 트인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남한산성 성벽길을 돌면서 여러 군데서 볼 수 있는데 이쪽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계속 일 코스를 따라 성벽을 따라 걸어 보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피크닉장 같은, 예, 여기서, 어, 음식 같은 거, 김밥 같은 거 사와서 가볍게 간식도 먹을 수 있는 장소도 있고요. 여기에서도 물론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조금 더 걷다 보면 왼쪽 편에 네, 기와 담장이 있는 곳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수어장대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수어장대는 군사지휘소가 있던 곳이죠. 이제 남한산성에 다섯 개의 장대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곳 한 군데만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향나무, 수령이 오백육십 년이나 되었다고 하네요. 예, 바로 보이는 수어장대입니다. 바로 앞에 왼쪽 편에 멋진 소나무가 서 있고요. 예, 수어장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밑에 돌계단 위에 이 층으로 지어진 수어장대의 모습입니다. 예, 수어장대를 보고 오른편에 작은 비각이 하나 보여요. 여, 여기, 네, 여기는 무망루라고 하는데요. 병자호란의 시련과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갔던 효종의 원한을 잊지 말자는 뜻에서 영조가 무망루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수어장대에서 내려와서 마지막 볼거리는 이제 남문입니다.
예전에 쌓을 때 모습이 잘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남문 사이로 들어가서 바깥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남문은 네 개 대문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곳이 웅장한 문으로 지화문이라고 이름이 불렸다고 합니다. 유일하게 현판이 남아있는 문으로요. 병자호란 때 인조가 이곳으로 피난을 들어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